안녕하십니까. 하사촌에 사는 김이덕입니다. 제 이야기는 농사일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제가 농사를 지으면서 보람이 있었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제 기억으로는 제가 한참 농사를 지을 때 통일배라는 품종이 있었습니다. 농사를 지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기억에 남아있을 겁니다. 통일배라는 품종은 키가 작고 수확이 많이 나오는 그런 품종이었습니다. 키가 작으니까 도복이 없어지고 떨림은 심했지만 그래도 곡수, 즉 수확이 많이 나는 품종이었지요. 남의 논을 얻어서 나눠 먹기를 하였지요. 그러다가 경기 한 대를 사서 남의 농가리를 해주고 또 탈곡기를 한 대 사서 남의 타작도 해서 돈을 벌었습니다. 저의 젊음을 미천으로 농사일을 많이 하였다고 봅니다. 그렇게 돈을 벌어 축사를 한동 지어서 거기다 톱밥 우사를 만들어 숫송아지 7개월령 송아지를 우시장에 경매장에 송아지를 사와 제 손으로 그새를 휘겨 24개월을 먹여 도축장에 제가 직접 싣고 가서 도축을 했습니다. 그리고 경매를 경매로 처분을 했습니다. 또 이번에는 산딸기 농사를 지어볼까 하고 밭에다 산딸기 모종을 심었지요. 그 모종을 심고 다음 해부터 산딸기 수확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한우와 산딸기를 같이 하게 되었는데 너무 힘이 들어서 한우를 처분하고 이제는 산딸기 농사로 짓고 있습니다. 내 인생 돌아보면 오로지 농사일에만 매달린 모양입니다. 내 젊음과 땀, 눈물을 바쳐서 살아간 것 같습니다. 농사꾼 인생 후회도 없고 뿌듯합니다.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하사촌 마을라디오 김이덕이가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